오늘 말씀을 가지고 영적 마스크를 씌워주세요라는 주님을 제목으로 주의 마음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영적 마스크를 씌워주세요. 내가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씌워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인해서 우리의 일상이 많이 변한 것, 이제는 너무 많이 말했기 때문에 뉴스에서 말하고 우리 스스로 알기 때문에 더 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더 이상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의 생활과 지금의 생활, 그 이후의 생활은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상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마스크 안 쓰면 엘리베이터 타기도 애매하고 밖에 나와 돌아다니기도 애매한 것이 바로 코로나가 바꿔놓은 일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마스크를 애써 쓰고 있는데 여름에 얼마나 덥습니까? 땀도 나고 답답해도 쓰고 다니는데 안 쓰고 다니는 사람 보면 괜히 밉지 않습니까? 안 쓰고 돌아다니는 사람 보면 괜히 눈 한번 흘기고 저 인간 무식하게 안 쓰고 다닌다. 다른 사람 생각하지도 않는다. 힐난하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의 일상이 바뀌어서 그렇습니다. 마스크 쓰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도 코로나 전염되지 않기 위해서 씁니다. 그런데 마스크를 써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무엇인지 아세요? 불필요한 말을 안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스크가 없을 때는 내 입이 뚫린 대로 열린 대로 가장 막 말을 했습니다. 근데 마스크 쓰고 나서는 이게 불편하거든요. 그렇죠? 불편하니까 이걸 굳이 내리고 말하지 귀찮아서 두 번 말할 거 한 번 말하게 되고 세 번 말할 거 한 번 말하게 되고 한 번 말할 거 있으면 하지 말자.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을 아끼고 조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아마 여러분도 그러리라 생각합니다. 마스크가 없었다면 분명히 말했을 것도 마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거 불편해서라도 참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비록 불편하지만 얼마나 우리 신앙생활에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입술 지키지 못해서 쓸데없는 말 할 때 있잖아요. 그리고 에이 왜 그랬을까 할 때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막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봅니다. 오늘 말씀 보면 다윗은 악한 자들로 인하여 괴로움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공연히 본인을 욕하는 사람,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 괴롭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입술을 지키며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어떤 도움이실까요? 우리 말씀 볼까요? 4절과 5절에 나오는 것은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한 자들이 나를 괴롭힌다고 해서 나까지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5절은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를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내가 알지 못하는 잘못된 모습이 있어서 의로운 사람이 나를 책망하면 내가 왕이라고 해서 내가 교만해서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에 이러지 않고 겸손하게 책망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 마음 구합니다. 또한 8절과 9절, 10절을 보면 8절 보십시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하나님, 내 영혼이 많이 힘들고 많이 지칩니다. 내가 이렇게 죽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세요. 간구하고 9절과 10절에는 악한 자들, 나를 괴롭히는 악한 자들이 주님의 책망으로 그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자 하는 나는 주님 구원해 주세요. 어려운 중에 있을 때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본인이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또 죄에 인하여 강팍해져 교만하지 않기 위하여 악한 자를 책망해 주시도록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괴로울 때 입술로 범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 두 번째는 다윗은 괴로울 때 내 입술을 지켜 주옵소서라고 간구한다는 것입니다. 3절 보십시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너무너무 힘들면 원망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불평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누군가를 향해서 원망하고 저주하고 또한 책임 전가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안 좋은 말들 하지 않습니까? 비방의 말을 하지 않습니까? 주님, 내가 그렇습니다라고 다윗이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괴로움 당할 때 오히려 원망하고 불평하고 저주의 말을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 내가 이러지 않도록 내 입술의 말을 지켜주세요. 다시 말하면 내게 보이지 않는 영적인 마스크를 내 입에 씌우셔서 내가 할 말 하지 않게 하시고 할 말도 참게 하시고 하지 않는 말은 더욱더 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십시오. 내가 주 앞에 구하지만 그것만으로 안 되겠습니다. 내 입술에 마스크 씌워주세요라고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의 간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얼마나 동일하게 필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단지 나의 간구만 기도할 뿐이지 내 입술에 마스크 씌워달라고 많이 간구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적인 주님의 마스크를 씌워주시기를 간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며칠 전이죠. 한 이틀 됐나요? 7월 4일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맞이해서 미군들이 수백 명이 해운대나 이런 곳에 많이 놀러 갔습니다. 우리가 뉴스 보는 것처럼 그 미군들이 사람들을 향해서 폭죽을 쏴대고 그것도 위험한데 게다가 마스크 쓴 사람이 거의 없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감염되고 전염될까 봐 부산에 있는 시민들이 많이 두려워했다고 하죠. 속으로 욕했습니다. 그렇죠? 무식한 것들. 미국은 선진국인 줄 알았더니 이번 코로나 통해서 봤더니 정말 무식하고 예의도 없다. 아, 지들이 안 쓰면 안 썼지 왜 남의 나라에서 안 쓰고 다니냐. 그런 생각 여러 번 안 하셨어요. 저도 마음이 불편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야고보서 3장 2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 어떤 사람이 교양이 있고 어떤 사람이 온전하고 어떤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냐면 입에 마스크 쓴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단순히 보이는 마스크 쓴 거 성숙하다는 거 아닙니다. 이것도 성숙한 겁니다. 왜? 다른 사람을 생각하니까 성숙한 겁니다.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고 안 쓴 거 미성숙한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마스크를 쓴 사람, 입술에 파수꾼을 세운 사람, 쉽게 입술을 맡긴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입술로 함부로 놀리지 않고 범죄하지 않고 함부로 내뱉지 않아야 주님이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인정하시는 성숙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 말 많으시지요? 하고 싶은 말 많으시지요? 그래서 때로는 상처 주기도 하고 아차하고 후회하기도 하시죠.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오늘은, 아니 오늘부터는 주님 보시기에 좀 더 성숙한 사람들 되기 원합니다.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 입술로 실수를 덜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마스크를 매일 쓰고 생활하듯이 제 입에 24시간 영적인 마스크를 씌워주십시오. 이뿐만 아니라 내 손가락으로 문자나 카톡 실수하지 않도록, 글로서도 실수하지 않고 상처 주지 않도록 영적인 장갑을 끼워주십시오. 이게 주 앞에 우리의 말을, 언어를 맡겨드리는 귀하고 복된 성숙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입술의 열매를 우리가 먹는다고 하였습니다. 부정적인 열매 뱉으면, 이 씨를 뿌리면 부정적인 열매 거두게 됩니다. 축복의 말, 좋은 말, 긍정적인 말, 믿음의 말을 많이 뱉어냅시다. 그러므로 믿음의 열매, 긍정의 열매, 좋은 열매 거둘 수 있는 성숙하고 복된 우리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